육 차 산업도 사실은 저도 이제 육 차 산업을 하고 있습니다만 육 차 산업도 좀 뜬구름 잡는 얘기인 것 같아요. 네, 뜬구름 잡는 얘기 같고, 음, 그래서 이제 어쨌든 우리, 에, 오늘 모이신 분들이 이제 농, 뭐 농산물 마케팅, 에, 과정을 공부를 하셨던 분들이니까, 어, 마케팅 하는데 조금 도움이 되시라고, 어, 스토리텔링에 대해서 제가 좀 얘기를 해볼까 합니다. 어, 왜 스토리텔링을 음, 얘기를 하냐면은, 음, 어쨌거나 저쨌거나, 어쨌거나 저쨌거나 원래 우리가 이제 경북 정보농업인, 어, 전진대회에서, 어, 경진대회에서, 어, 스토리텔링 부분 대상을 받았습니다. 어, 우리 군위 이강주가 스토리텔링 대상을 받았기 때문에, 어, 뭐 사실 이제 상금이 삼십만 원밖에 안 돼가지고 조금 뭐 아쉽습니다만 그래도 대상이 됩니까, 그죠? 예, 대상이 뭐 그날 이제 그날 이제 사례 발표할 때 이제 같이 참석하신 분도 계실 거고 하지만은, 어, 일단은 스토리텔링에 관한 전반적인 얘기를 시간이 좀 짧겠지만은 제가 이제 간략하게 이제 마-, 말씀을 좀 드리겠습니다. 어, 저는, 저는 그 팔공산 주인이기 때문에 이, 이 기름을 안 치면은 이게 엔진이 잘 안 돌아가요.
음,
지금 제가 지금 입이 좀 마르거든요. 근데 막걸리 한 잔 먹고 시작을 해야 되는데.
음. 아, 좋습니다.
왜? 아니, 저 혹시 좀 멀리서 오신 분들 아침 안 드셨잖아요.
예, 예.
그 앞에 우리 그 발효빵, 어, 막걸리 발효빵이 있거든요.
음, 음,
그거 드시면서
막걸리 넣는 게 아니에요. 막걸리 넣는 거라고.
어?
일단은 예, 그거 드시면서
막걸리 넣는 게 아니에요. 좀 쉬어.
음,
혹시 막걸리 드실 분, 예, 예, 좋습니다.
음. 예,
예, 막걸리 드실 분 조금 이제 한 잔씩 하시면서 그렇게
예,
운전도 못 먹겠다.
하도록 하겠습니다.
예.
이게 왜 그러냐면은 제가 이 술을 한 잔 해야 말이 잘 나옵니다.
근데
<laughs>
술을 안 취하네.
예? 귀를 쫑긋 하시고 제가 뭐 어설프게 설명을 하더라도 좀, 어, 들으시면 아마 우리 농산물 판매하시는데 좀 도움이 되실 겁니다. 자, 스토리텔링 뭐 얘기는 많이 들으셨죠? 그러니까 결국은, 결국은 어떤 감성을 자극을 해서, 감성을 자극을 해서 내가 생산하는 물건, 내가 판매를 하는 물건을 잘 팔아보자라는 게 이제 스-, 스토리텔링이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됩니다. 그래서, 어, 기존에는, 기존에는 어떤 상품이 있으면은 뭐 가성비를 많이 따졌는데 이주, 요즘은 뭡니까? 가심비, 예, 감동을 주는, 어? 감동을 주는, 사람한테 감동을 줘서, 그러니까 이제 어떤 상품의 가치가, 상품의 가치가, 음, 어떤 스토리텔링이 어떻게 입혀졌느냐에 따라서 상품의 가치가 훨씬 더 많이 올라갈 수 있습니다. 예, 그런 부분을 잘 염두에 두시면은 스토리텔링이 어떤 거다라는 거를, 어, 생각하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자, 우리나라에 어, 뭐 물론 이제 그 전에도 스토리텔링이 있었습니다만, 어, 저는 이제 술을 하기 때문에 술을 하기 때문에 우리나라의 스토리텔링을 거의 처음으로 시작했던 데가 누구냐? 누구냐? 어, 국순당 백세주입니다. 국순당 백세주. 국순당 백세, 백세주 얘기 다 들으셨죠? 자, 국순당 백세주 이제 어떤 저, 어떤 노인, 어, 어떤 젊은 사람이, 젊어 보이는 사람이 어, 늙어 보이는 사람을 회초리를 치고 있으니까 지나가는 사람이 왜 어, 젊은 사람이 나이 많은 사람 회초리 치느냐라고 하니까 어, 그런 뭐 그런 소리 하지 마라. 얘가 어, 내가 팔십이 넘어서 낳았는 내, 내 아들이다. 이렇게 했는데 이제 그, 그러면 도, 도대체 당신은 뭘 먹고 그렇게 됐느냐? 뭐 그러니까 뭐, 뭐 구기자 뭐 이런 거 들어가 있는 술을 먹었는데 그것이 네, 백세주다. 이렇게 해서 이제 이 백세주를 먹으면은 뭐 머리도 머리도 까매지고, 음, 머리도 까매지고 그리고 뭐 젊어진다라고 이 얘기를 이렇게 에, 이제 스토리를 입혀서 백세주가 이제 인기를 얻기 시작했죠. 그런데 자, 백세주가 인기를 얻기 시작을 하니까 어, 이제 사람들이 백세주 갖다 놓고 소주하고 백세주하고 둘 섞어가지고 오십세주 만들어 먹, 먹고 이랬죠.
네, 네.
예. 그래, 그래가지고 어, 국순당에서 가만 생각해, 야, 그거 저, 그럼, 아, 그거 아이디어 좋다. 소비자들이 원하는 거니까. 그래서 우리도 직접 이제 국순당에서 백세주 말고 오십세주를 만들었어요. 근데 그건 안 팔렸습니다.
아, 그랬구나.
그거는 왜, 왜 안 팔렸느냐? 백세주는 이거 먹으면 꼭 백 살까지 살 것 같은 느낌 들잖아요. 근데 오십세주는 자기네들이 먹는 건 그런데, 어?
와인을 또 오십 세주. 와인.
자기네들이 만들어서 먹는 건 그런데 회사에서 상품으로 만들어 내놓으면은 이거는 스토리텔링 거리가 안 되기 때문에 안 팔린다, 안 팔리더라. 이제 결국은 이제 그건 단종됐죠. 예, 단종은 됐고. 근데 원래 이제 백세주라는 이름이 요게, 요게 글씨가 있잖아요. 요게 그, 뭐, 백, 백, 그러니까 숫자 백의 백자가 아니고요. 원래 흰 백자입니다. 원래 흰 백자. 그리고 요 세자도, 어, 저렇게 이제 이 뭐지, 어, 세월 세자가 아니고, 어, 씻을 세. 그러니까 원래 술에는 백세를 한다라는 단어가 있습니다. 백세. 백세라는 건 뭐냐 하면은 쌀을 이따가 우리 체험을 하겠습니다만은 쌀을 깨끗이 씻는다는 뜻입니다. 아주 깨끗하게. 백 번을 씻어서 깨끗하게 한다는 뜻의 백세라는 단어가 있는데 그거를 요렇게 한자를 바꿔가지고 한자를 바꿔가지고 바꿔서 어, 백세주를 만들었습니다. 백세주를, 백세주라고 해서 이제 명칭을 붙여서 이렇게 에, 스토리텔링 입혀서 이제 시작을 했는 게 이제 어, 어쩌면은 우리나라 술 중에는 뭐 가장 그 후발, 후발주자이면서도 가장 성공한 케이스라고 보시면 됩니다. 물론 뭐 복분자도 있겠습니다만은 이게 단일 품종, 단일 브랜드로는 이게 상당히 그 성공한 케이스라고 저는 봅니다. 그 다음에 이제 또 성공을 할 수 있는 케이스가 뭐냐? 군위이강주. 네, 군위이강주. 자, 군위이강주는 자, 저 팔공산 여기 뭐 여기서 여기서 보시면 바로 뭐 거의 보입니다. 팔공산 정상부에 어, 팔공산 정상부에 원효굴이라는 게 있어요. 원효굴. 이제 그거는 뭐 일명 서당굴이라고 하는데, 이 원효굴에서 원효굴에서 원효대사하고 김유신 장군이 수도를 했다라는 게 이제 어떤 뭐 각종 그 문서에 나옵니다. 나오는데 어, 원효대사가 원효대사가 그거를 수도를 하면서
이쪽에서.
원효대사가 팔공산에서 수도를 하면서 어떤 약초를 먹었는데 어떤 어떤 약초를 먹었는데 여인이 연이 뭐 여인이 여자가 그리워서 여자가 그리워서 그래서 어, 지팡이를 던지고 어, 서라벌로 가서 요석공주를 만나고 그래서 설총을 낳았다. 삼 일간 아홉 번의 사랑으로 설총을 낳았다. 요게 군위 이강주의 스토리텔링. 근데 그 약초가 삼지구엽초다. 이제 요렇게 입혀놨습니다. 자, 우리가 이제 요렇게 삼지구, 삼지, 어, 삼지구엽초술 군위 이강주를 스토리텔링을 입혀놓으니까 팔공산 오도암 스님이 항의 전화가 왔어요. 원효대사 술 먹는 거 봤나? <laughs> 아니, 그럼 스님은 술 안 드시는 거 봤습니까? 그리고 실질적으로 원효대사가 술을 먹고 어? 계림에서 뭐 춤추고 돌아다니면서 막 난리가 났었는데 지금 또 지금 또 원효대사가 춤을 췄던 그 그를 그 뭐고 그 그대로 보존을 하는 보존회가 있어요. 그 무예춤이라고 있습니다. 그 혹시 유튜브 같은 데 검색을 해보시면은 무예춤이라고 어, 무술 무술의 무예가 아니고요. 그러니까 음, 무예춤이라고 하면은 그 검색하면 그 무예춤 그 실질적으로 스님이 나와가지고 술병 들고 춤추는 게 있습니다. 그게 원효대사가 실질적으로 그렇게 했다라는 거죠. 근데 이제 스토리텔링을 저희들이 어, 요게 이제 우리 동네니까 어, 원효대사가 이 동네에서 살았으니까 어, 스토리텔링을 이제 요 입혀서 이제 우리 군위 이강주에 에, 스토리텔링을 입혔습니다. 했는데 어, 아까 전에 이제 제가 이제 백세주도 말씀을 드렸습니다만은 군위 이강주의 한자가 군위 이강주의 한자가 어, 군위 할 때 군위가 아니에요. 이렇게 한자가 군위는 군사군인데 우리는 그 임금, 임금군, 임금, 임금군. 그런데 이 임금군이 어, 우리가 이제 그냥 뭐 그냥 흔히 이제 뭐 임금, 임금군이라고 얘기를 하지만은 원래 저게 남자죠. 남자, 남자라는 뜻입니다. 그러니까 어, 어, 사나이, 남자, 남편 이런 뜻이에요. 그래서 우리가 뭐 김양, 이양 반대말은 김군, 이, 김군, 이군 이런 식으로 부르죠. 그리고 김군아, 이군아 이렇게 불렀잖아요. 그리고 이제 그 이 남편이라는 뜻도 갖고 있고.
강의 잘하신다고 박수 치네.
<laughs> 맞아, 맞아.
자, <clears throat> 그래서 우리가 앞에 군사 군사 대신에 임금군으로 바꿨습니다. 바꿨는데 어, 이, 이렇게 임금군으로 바꾼 이유는 전체 풀로 이렇게 읽으면은 남자의 중국어로 남자의 자, 그 글씨 크게 써놨는 거 한번 보겠습니다. 이쪽에 남자의 남자의 중간에 석자 위이강, 우리 우리 발음으로는 위이강인데 중국어 발음으로는 비아그라입니다. 저 석자가. 그래서 남자의 비아그라 수 중국어로. 그렇게 이제 스토리텔링을 저희들이 이제 찍어 놓은 겁니다. 재밌죠? 그 이, 네.
벌써 많이 듣겠네.
저기 저녁 저녁에 힘드실 때 있는
그럼 뭘 비아그라 좋은데?
어, 뭐, 그 어떤 분은 진짜로 그 비아그라만큼 효과가 좋냐고 묻는 사람도 있어요. 있는, 있는데,
물은 뭐라고 답해?
아니, 진짜라고 하죠. 네. 왜 그러냐면, 실질적으로 삼지구엽초가 갖고 있는 지표성물 성분인 이카린이라는 게, 우리 그 여 장성희 대표님은 잘 알, 저하고 같이 그거를 연구를 했으니까 잘 아실 겁니다. 이카린 성분이라는 게, 그게, 그, 어, 남자들, 어, 이, 뭐, 성기가 발기를 해서, 뭐, 이게 죽어가는, 그, 그때를, 그거를 저해를 하는 요소가 들어있답니다. 이제 그게 이제 그거는 과학적으로 이제 증명된 거니까. 우리나라에서 연구한 것이 아니고, 우리, 우리나라에서 연구한 것이 아니고, 영국에서 이제 연구를 해가지고, 그게 이제, 어, 어, 상당히 효과 있는 그런 걸로, 어, 성분으로 이제 그 판가름이 나 있습니다. 그리고 우리나라에서는 실질적으로 삼지구엽초 술을 정식으로 허가를 내서 생산하는 데는 우리 집밖에 없습니다. 현재는. 뭐 앞으로는 뭐 또 생기겠죠. 예.
자, 스토리텔링 예를 뭐 몇 가지 한번 보겠습니다. 어, 전에 이제 몇 년 전이죠. 봉화에 이제 사과가 우박을 맞아가지고, 우박을 맞아가지고, 이거 뭐 판로가 걱정을 했습니다. 근데 이제 그거를 이제 딱 뭐, 뭐야, 보조개 사과다. 이렇게 해가지고 스토리를 입혀서, 어, 예, 그렇게 해서 좀, 어, 많이, 아주 많이 팔았던, 뭐 실질, 실질적으로, <laughs> 실질적으로 그냥 우박 안 맞은 것보다 더 많이 팔았대요.
보조개 사과? <laughs> 참 머리 좋아.
예, 뭐, 그, 그런 어떤 스토리텔링의 힘이라는 게 이제 그런 음.
음.
것 같습니다. 그 다음에 이제, 어, 지금 저희들 군위군에서, 이게 사실은 이제 이게 뭐, 정식 명칭이, 어, 코끼리 마늘 또는 이제 전보 마늘 이렇게 얘기를 하는데, 마늘이 크다고 해서 코끼리, 코끼리 마늘, 전보 마늘이라고 얘기를 하는데, 이제 군위, 군은 삼국유사의 고장이잖아요. 그래서 이제 삼국유사의 고장에 나오는 그 마늘이다. 그게 이제 웅여 마늘이다. 이렇게 이제 스토리텔링을 입혀서, 그러니까 그 전보 마늘을 웅여 마늘을, 웅여 마늘로 이름을 바꾸고, 이렇게 이제 상표 등록을 다 하고, 이걸로 가지고 우리가 이제 어 뭐 여러 가지 이제 상품을 어 뭐 개발을 하고 연구를 하고 있는 중입니다. 그래서 이제 어 똑같은, 똑같은 마늘이라도 어 의성에서 나는 거, 그 다음에 이제 그 전보 마늘의 경우, 어 의성에서 나는 거, 그 다음에 뭐 어떤 뭐 전라도에서 나는 거, 그리고 군위에서 나는 거, 똑같은 마늘 품종입니다. 알이 굵은 거, 예를 들어서. 그런데 군위에서 나는 거는 웅여 마늘이라는 부-, 스토리텔링 입혀놓으면 더 많이 나가겠죠, 아무래도. 근데 뭐 사실은 그거는 그냥, 어, 마늘 생거를 먹으면, 아, 생거 아니, 그러니까 보통 우리가 일반적으로 마늘 먹는 것처럼 그렇게 먹으면 맛이 없습니다. 예, 좀 씁니다, 써. 예, 그래서, 어, 다른 걸로, 어, 지금 뭐 연구를 하고 있는데, 어, 예를 들어서 이제 우리, 우리 집에서는 하는 건 우리, 우리는 이제 발효 쪽.